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이 많이 안 좋아서 일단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일단 연초부터 난리여가지고요. 어, 쉽지가 않은데, 어, 뭐 안 좋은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안 좋은 건 다들 아실 테니까 저는 여기서 몇 가지 좋게 볼 변화들에 대해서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 안 좋다라는 것은 사실 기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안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보다 안 좋은 소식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장이 빠진 이유에 대해서는 기자분들이 아주 열심히 올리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뭐 기사, 기, 여러 가지 뭐 기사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저는 볼 때, 아, 사실 좋은 결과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지만은 그나마 좀 있는 걸 좀 찾아드리는 게 제 일인 것 같아가지고, 어, 제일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외국인의 포지션 변화예요. 외국인이 오늘 매수를 했어요. 어, 현물 매수했고 코스닥 매도했습니다. 이거는 여태까지 최근에 계속 그랬어요. 이건 변화가 아니고요. 외국인이 오늘 선물에서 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매도를 보였으면, 기관이 현물 매도를 보였는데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했다. 이 말은 오늘은 기관이 매도를 하고 싶어서 매도를 했다는 얘기예요. 오늘은 기-, 그 여태까지는 제가 기관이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 때문에 거기서 나온 그 무위험 스프레드에 대한 통한 그 무위험 스프레드를 위한 매매였을 뿐이다라고 했지만 오늘은 순전히 기관이 매도했을 뿐입니다. 어, 그 변화는 뭐냐면은 일단 기존적으로 외국인 때문에 시장이 빠졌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오늘은 오늘은 그냥 미국 증시 영향 때문에, 미국 증시 영향이 있으니까 일단 기관들도 물량을 좀 줄여버리는, 그러니까 그런 거죠. 금리가 앞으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기업들의 미래 가치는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가치 투, 그러니까 퀀텀 이 숫자로 보는 이 기업들의 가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매도가 나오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겁니다. 반대로 외국인은 최근에 많이 팔았기 때문에 오늘 파는 것보다는 많이 빠지는 것을 오히려 담아내는 형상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시장이 막 크게 밀리고 하는 것보다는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일 밤의 경제 지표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거시적으로는 그래요. 거시적으로는 그렇지만은, 아, 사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시장이 올라가면 좋을 종목, 시장이 빠지면은 그다음에 유리한 종목 이렇게 고르는 것보다 시장이 빠질 때 종목이 올라갈 가능성은 낮아요. 어, 당연, 당연합니다. 특별하게 뭐 당일날 뉴스 나오는 거 아니면은 시장이 빠질 땐 종목은 기본적으로 빠집니다. 그러니까 십 퍼센트 오를 종목도 오 퍼센트밖에 못 오르고 오 퍼센트 올라갈 종목이 괜히 하락하고 그런 경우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어, 시장을 이기려고 하는 그 정책보다도, 그 전략보다도 시장이 어려울 땐 같이 어렵더라도 시장이 반등 나올 때 더 세게, 더 강하게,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지금 뭐 전기차, 메타버스, 콘텐츠, 게임 뭐 이런 것들은 반등도 역시 한 번 나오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하루 만에 나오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어, 업종별로 뭐 소외된 업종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적게 막 당황하고 그러지 마시고, 마시고 어, 가급적이면 좀 잘 버텨보시는, 어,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좋은 얘기만 좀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내일까지 시장 이렇게 막 좋진 않을 거예요. 이게 공포, 이 인간의 본성상 공포가 하루 생기면은 이틀 만에 없어지지 않습니다. 좀 쉬어야 없어져요. 우리가 주말에 쉬죠. 그래서 내일 뭐 금요일날 여차여차 마무리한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날 쉬고 월요일날 돌아와서 어, 지난주 시장 안 좋았던 거 까먹고 어, 다시 진행될 가능성도 없습니다. 어, 일단 그렇게 보고요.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내일 뭐 내일도 급락한다는 얘기 아닙니다. 내일 뭐 반등이 막 빠르게 나올 가능성보다도 어, 횡보할지 조금 더 빠졌다가 올라올지 이 정도 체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고생 많으셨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